주술회전, 아니 고조회전을 보는데 고조의 기술이 뭔가 어렵다, 이해가 안 된다, 뭔 소리지?
無限アキレスとカメだよ。
그래서 고조 사토루의 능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무한 주술. 고조 사토루는 가문 대대로 무한 주술을 익히고 있습니다. 이 주술은 무한급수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수학적인 해석이 크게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처음 애니를 보는데 이해하기 어렵더라고요. 아마 저와 같은 분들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고조의 능력에 대해 이해하기 쉽게 설명하자면 고조가 숫자 영이라고 했을 때 영 점 영영영영일 점점점처럼 영의 무한대로 가까워지기만 할 뿐 절대 닿지 않는 무한의 장벽을 몸 주변에 치고 있습니다. 고조는 아킬레스와 거북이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요. 아킬레스와 거북이는 실제로 제논의 역설 중 하나인데 그리스 신화의 영웅 아킬레스가 거북이보다 천 배 빨리 달릴 수 있다고 했을 때 거북이가 아킬레스보다 천 미터 앞에서 출발하면 아킬레스는 절대 거북이를 따라잡을 수 없다는 뭐 그런 얘기입니다.
이 뭔
자세한 논리는 이렇습니다. 아킬레스와 거북이가 동시에 출발했을 때 아킬레스가 천 미터를 달려 거북이가 출발한 위치에 도착하면 거북이는 일 미터 앞서 있고 다시 아킬레스가 일 미터를 따라잡아도 거북이가 천분의 일 미터 앞서기 때문에 거리는 무한대로 줄어들지만 절대 닿을 수 없다는 말이죠. 이렇게 들으면 그럴듯하죠. 하지만 현실에서는 말도 안 되는 개소리입니다. 그래서 역설이라고 불리는데요. 고조의 주술은 이러한 무한에 관한 역설을 현실화하는 주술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물체가 닿지 않게 하는 장벽이 아니라 공간 자체를 조작하는 능력에 가깝죠. 진심 벨붕 개사기 능력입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육안. 고조 가문에서 계승되는 특별한 힘을 가진 눈입니다. 먼저 가진 사람이 죽어야 다음 세대에 계승되기 때문에 동시대에 딱 한 명만 가질 수 있는 유니크한 눈이죠. 시야에 들어온 것의 정보를 세밀하게 분석할 수 있고 그래서 상대방의 술식도 금세 분석해서 대처할 수 있는 거죠. 무한의 주술은 사기인 만큼 주력을 원자 단위까지 조작할 수 있어야 사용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무한의 주술은 오로지 고조 사토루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술식 순전 아오, 아오 또는 창이라고도 하죠. 아오, 아카, 무라사키는 각각 파랑, 빨강, 보라색을 뜻하는데요. 파랑과 빨강을 반반 섞으면 보라색이 됩니다. 일단 술식 순전 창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술식 순전 창은 주위의 대상을 끌어당기는 반응을 만들어내는 술식입니다. 무한이 영이라면 그것을 강화해 마이너스로 만드는 것이죠. 창은 블랙홀이 연상되기도 하는데요. 창을 사용하면 끌어당긴 대상을 으깨거나 터트릴 수 있습니다. 술식 반전 아카, 아카 또는 혁이라고 하는데요. 창이 끌어당긴다면 혁은 반대로 발산해서 적을 날려버리는 구조입니다. 고조의 기술은 수학적인 표현이 많은데요. 아마 눈에도 그런 비밀이 있지 않을까 합니다. 아무튼 혁은 마이너스인 창을 곱해 플러스로 바꾼 기술이라고 보면 이해하기 쉬울 것 같습니다. 거식 무라사키, 허식 무라사키는 창과 혁을 조합한 복합 술식입니다. 그래서 보라색이죠. 고조가 가진 술식 중에서도 최강의 위력을 자랑하는데요. 공격과 방어, 그리고 플러스와 마이너스를 곱하여 만들어진 다른 차원의 힘을 보여주는 주술입니다. 고조 가문에서도 아는 사람이 거의 없는 주술이라고 하죠. 두 가지 상반되는 힘을 곱해서 가상의 질량을 쏘아내며 엄청난 파괴력을 보여주는데 궤적에 위치한 모든 적을 소멸시킵니다. 특급 주령이고 뭐고 스쿠나까지 날려버릴 만큼 상당한 위력을 보여주는 주술입니다. 무한 응용 기술. 고조는 앞서 설명한 기술들을 응용해 여러가지 응용 버전을 사용하는데요. 술식 반전을 터득하고부터 플러스의 힘이라서 그런지 재생 능력을 사용하며 무한의 술식은 뇌에 엄청난 부담이 되기 때문에 오래 지속하면 뇌가 타버린다고 하는데요. 반전 술식을 익힌 이후로는 타들어가는 뇌를 지속적으로 치료해 항상 무한의 주술을 사용할 수 있게 되면서 사실상 절대 방어 능력도 얻게 됐습니다. 또한 창에 끌어당기는 힘을 이용해 순간이동 능력을 사용하는데요. 순간이동처럼 보이지만 너무 빨라서 처음과 끝만 보이는 거라 사실상 고속이동 능력입니다. 일반인이 이동 중인 고조와 부딪히면 트럭에 부딪힌 것과 같기 때문에 사람이 많은 곳에서는 사용할 수 없다는 설명도 있습니다. 영역 전개.
야, 병식아, 네. 진실의 방으로.
고조의 영역 무량공처는 들어온 상대에게 무한의 지각활동을 일으킵니다. 쉽게 말하면 대량의 정보를 상대방의 뇌에 주입시킨다고 볼 수 있습니다. 뭔가를 인식하고 전달하는 과정이 무한히 반복되기 때문에 영역에 들어온 상대는 행동할 수 없고 일반인은 잠깐만 영역에 들어와도 폐인이 돼버립니다. 영역 속 정보량은 일 초에 이 년 분량 정도의 정보가 뇌에 들어가죠. 무량공처의 영역에 들어간 순간부터 게임은 끝난 겁니다. 또한 무량공처를 사용할 때 수인을 보면 제석천의 수인을 하고 있는데요. 제석천은 불교에서 불법을 지키는 수호신입니다. 인도 성전에 등장하는 천신 중 벼락을 신격화한 가장 강력한 힘을 지닌 신이며 법회를 수호하고 사바세계의 인간의 번뇌와 죄를 다스리는 역할을 담당하는 신이라고 하는데요. 고조를 보면 뭔가 벼락 같은 이미지가 있지 않나요? 개인적으로 뭔가를 수호한다는 역할도 고조와 잘 어울리는 것 같네요. 시간 잘 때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